지난 20일 방송된 JTBC 이혼숙려캠프 8기의 최종 조정 결과는 시청자들에게 묘한 안도감과 함께 크나큰 의문을 안겼다. 특히 탁구에 빠져 가정에 소홀해진 탁구 남편과 지나치게 쇼핑에 몰두하는 것으로 알려진 아내가 최종적으로 결혼 생활을 지속하기로 합의한 순간은 방송 내내 긴장과 반전을 불러일으켰다. 표면적으로는 단순히 남편의 취미 과도와 아내의 소비 문제처럼 보였지만 방송이 끝나고 난 뒤 여러 곳에서 제기된 진실은 훨씬 더 복잡하고 심오했다. 방송 초반 남편은 탁구에 대한 집착으로 유명했다. 매일 밤 탁구장과 동호회에 출석 도장을 찍고 가족 행사나 가사 노동은 뒷전이었다. 시청자들은 대체로 남편이 취미에만 빠져 있으니 부부간의 갈등이 생기는구나 라고 단순하게 여겼다. 그러나 이후 제작진과 주변 지인들의 제보를 종합하면 이 남편이 빠진 탁구는 그저 시간을 보내는 소소한 취미가 아니었던 것으로 드러났다. 남편이 탁구 동호회 사람들과 접촉하며 특정 용품 판매나 이상한 거래를 주도했다는 증언이 나온 것이다. 지방대회에 참가한다더니 실상은 근처 어딘가에서 서류 봉투를 주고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되었고 그 봉투 안에는 단순한 탁구 관련 서류가 아닌 더 위험한 무엇인가가 담겨 있었다는 말이 돌았다. 반면 방송에서 아내는 쇼핑으로 골머리를 앓는 인물처럼 그려졌다. 남편이 가정에 소홀하니 아내는 쇼핑으로 스트레스를 푼다는 식이었다. 하지만 동료 출연자 및 지인들의 말을 빌리면 그녀가 말하는 쇼핑이라는 활동에는 일반적인 명품 가방 의류 구매가 아닌 더 기이한 거래가 포함되어 있었다. 중고 사이트나 인터넷 경매 등을 통해 뭔가 고가의 미술품 혹은 골동품으로 보이는 물건들을 사고파는 흔적이 있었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수상한 거래가 단순히 취미 수준이 아닌 상당한 수익을 남기고 있었다는 정황도 포착됐다. 과연 그녀가 사고판 물건들은 무엇이었고 그로부터 얻은 자금은 어디로 흘러갔는지는 오리무중이다. 이처럼 남편은 탁구를 빌미로 무언가를 숨기고 아내는 쇼핑을 빌미로 또 다른 일을 진행하고 있었다. 문제는 이 두 사람이 서로의 비밀을 어느 정도 인지하고 있으면서도 방송에서는 평범한 갈등처럼 포장했다는 사실이다. 실제로 이들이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장면에서 남편은 극도로 예민했고 아내는 언제든 폭발할 준비가 된 듯 보였다. 그런데도 결국 최종 조정 테이블에서 두 사람은 단숨에 타협을 이뤄 결혼 생활을 유지하기로 결정했다. 시청자들은 역시 부부의 정이 남아있었구나라고 감동했지만 현장 관계자들은 전혀 다른 목격담을 전한다. 바로 두 사람이 서로 폭로하지 않기로 하는 묵계가 있었고 그제야 합의가 가능해졌다는 것이다. 실제로 촬영 막판 남편이 프로그램 스태프 몇 명을 조용히 불러서 털어놓은 이야기는 충격적이었다고 한다. 그가 탁구 동호회에서 만난 이들과 함께 지하 세계로 통하는 문을 열었다는 것.
자세한 정체는 확실치 않지만 무언가 불법 자금 세탁이나 도박 혹은 마약류 거래를 연상하게 하는 이야기가 오갔다고 전해진다. 남편이 이제 더 이상 견디기 힘들다 면서 눈물을 흘리자 스태프들은 혹시라도 엄청난 범죄나 음모에 휘말린 것은 아닌지 두려움을 느꼈다고 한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지하 세계에 대한 고백을 들은 아내의 반응이었다. 아내는 남편의 말을 듣고도 놀라기는커녕 담담했다는 후문이다. 오히려 이미 알고 있었다. 내가 남편을 완전히 놓지 않은 것은 그가 무슨 일을 하는지 어렴풋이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라는 식으로 말했다고 한다. 그 한마디로 시청자들에게 남편의 방치 때문에 속 끓이는 단순한 피해자로 보였던 아내의 이미지는 급변한다. 아내는 남편이 벌이는 일들을 모두 묵인했고 그에 상응하여 자신도 뭔가를 준비하고 있었던 셈이다. 이혼 프로그램의 특성상 마지막에 부부가 합의점을 찾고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는 모습이 강조된다. 이번에도 예외 없이 부부가 결혼 생활을 계속하기로 했다. 는 자막이 뜨면서 방송은 끝났다. 하지만 알고 보니 이 선택은 서로에 대한 사랑에서만 비롯된 것이 아니었을 수 있다. 남편은 자신의 잘못을 자수할 수도 있다고 했지만 그 경우 가정이 무너질 수 있다는 공포가 앞섰고 아내 역시 남편을 놓아버리면 자신이 쌓아온 무언가가 수포로 돌아갈까 두려웠다는 분석이 나온다. 즉, 이 부부는 서로를 오가매고 있는 어두운 거래를 지렛대로 삼아 겉으로는 극적 화해를 이룬 듯 보이지만 실제론 서로 폭로하지 않겠다는 조건 아래 결혼을 유지하는 모양새라는 것이다. 본격적인 촬영이 끝나고 정식 방송이 송출된 뒤 스태프들은 후속 취재 차원에서 이 부부에게 연락을 시도했으나 뚜렷한 답을 듣지 못했다. 주변 지인들도 일제히 함구하거나 더는 관여하고 싶지 않다 고만 밝혔다. 어떤 스태프는 두 사람이 방송 노출을 통해 일종의 방어막을 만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든다. 대중 앞에 평범한 부부 갈등처럼 포장해 놓으면 설령 무슨 일이 벌어지더라도 쉽게 드러나지 않을 것이라는 계산이 있었던 듯하다. 라고 조심스레 추측했다. 물론 아직까지 명확한 불법 사실이나 범죄 혐의가 공식적으로 제기된 것은 아니다. 탁구 남편의 수상한 서류 봉투나 아내의 의문스러운 물품 매매는 단순히 우연한 정황일 수도 있고 오해에서 비롯된 루머일 수도 있다. 그러나 확실한 건 이 부부가 단순히 취미 중독과 소비 중독을 넘어 훨씬 더 복잡한 심연을 공유하고 있다는 점이다. 그리고 그 심연이 이들의 결혼 생활을 이어주는 접착제가 된다는 사실이야말로 진정한 충격이다. 더욱이 한편에서는 이들 부부에게 이미 아이가 있다는 설이 돌고 있다. 만약 자녀가 있다면 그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부부가 서로를 배신할 수 없다는 견해가 많다. 한쪽이 법적 문제로 처벌을 받거나 세상에 폭로가 된다면 아이가 입게 될 피해와 상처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결국 두 사람 모두 아이를 위해서라도 어떻게든 이 기묘한 동맹관계를 유지하려고 한다는 분석이 설득력을 얻는다.
이런 상황을 종합할 때 방송에서 본 결혼 생활 유지라는 결말은 결코 순수한 화해나 사랑의 힘만으로 이뤄진 것은 아닐 공산이 크다. 남편이 지하 세계에서 빠져나오겠다고 눈물을 흘리며 고백했을 때 아내가 보여준 태도는 충격적일 정도로 차분했다. 그리고 오히려 이제부터 함께 잘 살겠다 는 식으로 남편의 손을 잡았다. 이는 언뜻 아름다운 아내의 헌신이나 이해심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둘 사이에 더 큰 약속이 오갔음을 짐작하게 만든다. 방송 말미에 남편은 앞으로 탁구 횟수를 줄이고 가정에 충실하겠다 고 다짐했고, 아내는 내 쇼핑 습관도 자제하겠다 면서 부드러운 화해의 장면을 연출했다. 그러나 그 말은 어쩌면 각자 하고 있던 위험한 거래나 음성적 활동을 잠시나마 숨기자는 일종의 신호일 수도 있다. 과연 그 결심이 얼마나 진정성 있고 또 얼마나 오래 유지될지는 아무도 확신할 수 없다. 특히 자수라는 남편의 말에 귀를 기울이면 그가 법의 심판을 피하기 위해 아내와 함께 계획적으로 움직일 가능성도 떠오른다. 실제로 지하세계와 연결된 일을 오래 해왔다면 결코 간단히 발을 뺄 수 없을 것이고 그 과정에서 막대한 금전과 협박이 오갈 수 있다. 아내 역시 자신이 진행해온 거래를 완전히 끊거나 새롭게 꾸려야 할지 고민할 터. 결국 부부가 손을 잡고 결혼 유지라는 안전지대를 지키려 하는 까닭은 그 밖의 현실은 더 위험하고 무서운 가능성으로 가득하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사람들은 종종 부부는 운명 공동체라는 말을 한다. 보통 이 말은 서로 돕고 이해하며 살아간다는 의미로 쓰이지만 이 부부에게는 서로의 약점을 틀어쥐고 숨겨주는 공동체라는 씁쓸한 의미로 다가온다. 그래서 일부 시청자들은 이 방송을 두고 과연 저게 진정한 화해인가, 아니면 서로 발목을 잡고 놓지 않는 것인가 라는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다. 정말 이들이 아이를 위해서든 서로에 대한 마지막 애정이 남아서든 새롭게 출발하겠다는 마음을 먹었다면 좋겠다. 그러나 방송 이후 한 달여가 지난 지금까지도 부부의 근황은 오리무중이다. 주변 사람들은 일제히 함구하고 전화나 메시지는 통화 중이라는 신호만 반복된다. 마치 스스로를 세상과 단절시킨 듯한 행보가 오히려 더 큰 의심을 부추긴다. 물론 보통 사람들의 눈길이나 편견에서 벗어나 조용히 재도약을 준비하고 있을 수도 있다. 혹은 두려운 시선과 루머를 피해 은밀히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 중일지도 모른다. 결국 중요한 것은 이들이 정말로 과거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정상적인 부부 생활을 할 수 있느냐는 점이다. 만약 남편의 말대로 언젠가 자수해 모든 것을 털어놓고 벌을 받더라도 아내가 그를 지지해준다거나 아내가 자신만의 수상한 거래를 완전히 청산하고 남편과 새로운 길을 찾겠다는 결단을 내린다면 이들에게도 희망은 존재한다. 그러나 반대로 이 모든 것이 단지 임시방편일 뿐이라면 머지않아 또 다른 폭로가 터질 수도 있다. 이미 곳곳에 사진과 증언이 남아있으며 지하세계와의 거래가 잘못 엮인다면 경찰이나 언론이 이 부부를 주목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그때가 되면 지금껏 숨겨온 진실이 한꺼번에 수면 위로 드러날 것이다. 시청자 입장에서는 방송을 통해 드라마틱한 화해만 보고 박수를 보냈을 뿐이지만 그 뒤에 도사리고 있는 불안정한 실체를 알게 된다면 적잖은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일각에서는 예능에 지나치게 몰입할 필요 없다 고 하지만 사실 이러한 리얼리티쇼는 우리의 일상을 거울처럼 비추기도 한다. 평범해 보이는 부부 갈등 뒤에 얼마나 많은 이해관계와 비밀이 숨어 있을지 그 누구도 쉽게 단정 지을 수 없는 것이다. 이혼숙려캠프 8기가 비록 마무리되었지만 이 부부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진정한 의미의 후폭풍은 지금부터 시작될지도 모른다. 혹여 이들이 정말 새로이 태어날 수 있다면 다행이지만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 방송에서 보여줬던 아름다운 화해는 허상에 불과했다는 비판을 면치 못할 것이다. 결국 중요한 질문은 이것이다. 탁구 남편과 쇼핑 아내가 서로의 진실을 지키며 결혼 생활을 이어가는 선택이 과연 행복이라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을까? 지하 세계와 수상한 거래가 완전히 끊기지 않는 한 그들은 언제든 다시 한번 위험한 기로에 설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스스로 촬영 현장에서 끝까지 함께하겠다 고 다짐했던 만큼 이들이 어떻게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길 바랄 뿐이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탁구 남편과 아내의 숨겨진 비밀은 아직 끝이 나지 않은 듯합니다. 그들이 무탈히 일상을 이어가길 바라면서 혹시 또 다른 반전이 이어지지는 않을지 앞으로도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와 분석으로 돌아올 테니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덧붙여 이 부부의 사례는 우리 사회가 가족이라는 틀 안에서 얼마나 많은 타협과 은밀한 비밀을 숨기고 살아가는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든다. 부부가 어떤 이유로든 서로에게 의지하면서도 동시에 서로의 약점을 무기로 사용할 수 있는 기묘한 역학관계. 그리고 때론 대중의 눈을 피해 자신들만의 동맹을 유지하는 모습은 결코 낯선 풍경이 아니다. 다만 단단해 보이는 부부라는 울타리가 언제 깨질지 모르는 불안 속에서 유지된다는 사실은 안타까우면서도 섬뜩한 면이 있다. 이들이 과연 진정한 회복과 성장을 이뤄낼지, 아니면 또 다른 위기에 직면하여 폭로전이나 법적 분쟁으로 이어질지 앞으로의 귀추가 주목된다. 언젠가 이 부부가 스스로 나서서 모든 과거를 청산하고 떳떳하게 대중 앞에 설 날이 오길 바라는 마음이다. 이처럼 서로를 용서한다는 명목 아래 감춰진 진실들이 언제까지나 암묵적으로 덮어질 수는 없다. 진정한 결혼 생활의 회복은 거짓과 은폐가 아니라 결국 스스로 모든 문제에 맞설 용기를 낼 때 가능해진다. 탁구 남편과 쇼핑 아내의 이야기가 어디로 흘러갈지 그 최종 결말은 아직 아무도 모른다.